네, 전자회로2 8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은 타이틀에 써 있는 것처럼 FET를 앰프로 활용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AC 해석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BJT도 3장, 4장, 5장을 통해서 소자의 특성과 DC와 AC 해석을 했던 것처럼 FET에 대해서도 지금 6장, 7장, 8장을 통해서 FET 소자의 성질, 특성, 그리고 DC 해석, 그리고 AC 해석의 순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교재가 각각의 소자를, 단위 소자들의 조합을 통해서 앰프를 설계하거나 해석하거나 혹은 스위치로 활용하는 경우에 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8장은 FET라고 하는 소자, 그 중에서도 이제 JFET입니다. 주로 JFET을 활용한 소자에 대해서 우리가 이 소자의 성질을 6장에서 봤고 DC 해석하는 방법을 7장에서 배웠고 요번 8장에서 AC 해석 혹은 디자인에 해당되는 부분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이 AC 해석이기 때문에 이제 Small Signal Analysis가 되는 거고, 따라서 Small Signal에 대한, 즉 AC에 대한 모델, AC 등가 모델이죠. 를 먼저 다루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BJT에 대해서도 먼저 BJT라고 하는 소자를 등가 모델로, 등가적인 전기 회로의 형태로 바꾸어서 base, emitter, collector의 형태로 대체를 해서 회로를 해석을 했었죠. 그리고 것과 유사합니다. 이 부분은. 모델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7장에서 DC 바이어스를 잡았을 때 다루었던 그런 바이어스 configuration들 있죠. 다양한 configuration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그렇다면 각각의 configuration에 대해서 AC 해석을 하면 input impedance가 어떻게 되고 output impedance가 어떻게 되고 voltage gain이 어떻게 되는지 이것들을 각각의 configuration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depletion type MOSFET이나 enhancement type MOSFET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다루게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간단하게 디자인하는 부분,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앰프가 BJT 앰프도 마찬가지지만 앰프 하나만으로 활용되는 건 아니니까 여기에 신호를 넣어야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증폭된 amplify된 신호를 활용해서 무언가를 구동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 load가 있을 거고 신호를 건네주게 되는 신호원 소스가 있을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이 붙었을 때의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겠고, 그것과 같은 선상에서 cascade configuration에 대해서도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네, 먼저 FET를 활용한 앰프의 특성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voltage gain은 뭐 크다고 하는 게 사실 뭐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BJT처럼 뭐 100, 50, 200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뭐 그거에 비하면 대단히 작습니다. 뭐 10 미만이라든지 상대적으로 작은, 예. 그렇지만 1보다는 큰, 예, 그런 voltage gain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FET라는 소자의 이제 특성상 input 임피던스는 굉장히 굉장히 크다는 것을 6장에서 살펴봤었죠. 못해도 뭐 몇백 메가옴 이상 이런 큰 input 임피던스를 가졌었습니다. BJT보다는 훨씬 큰 input 임피던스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적 회로로 제작하기에 용이하고 제작이 굉장히 단순하고 구조가 단순하고 그다음에 파워 소비도 적고 특히나 이제 주파수 응답이 좋아서 bandwidth가 굉장히 큽니다. 예, 이렇게 이런 성질을 갖고 있는 FET를 활용한 앰프를 해석을 하기 위해서 먼저 FET라고 하는 소자를 AC 등가 모델로, 뭐 AC 모델 혹은 AC 등가 모델, 여기에 등가라고 집어넣어도 되겠습니다. 집어넣어도 되고 안 집어넣어도 되고, 네, 이런 모델을 이제 소개를 합니다. 이 모델을 보면 알겠지만 BJT보다는 좀 더 단순합니다. BJT에서는 베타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과 유사하게, 유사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transconductance라고 하는 그 파라미터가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뭐 linear 앰프나 디지털 device나 뭐 등등에 활용이 된다 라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이 잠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two-port 시스템 앰프에 뭔가 입력이 들어갈 것이고 앰프에서 증폭된 커진 신호가 있을 테니까 그것을 다음 단에 어딘가에다가 전달을 할 텐데, 그래서 two-port 시스템이 되겠죠. 자, 이 시스템의 내부를 우리가 등가적으로 특징 지으려면 보통은 이렇게 네 개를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전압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요 세 개에 주로 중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BJT에 대해서. FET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할 거고요. 특히나 FET는 AI라고 하는 것이 정의하는 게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input 임피던스가 거의 뭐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따라서 입력 전류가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AI를 하게 되면 거의 무한대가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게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BJT의 경우와 비교를 해보면, AC에 대해서 비교해보면 voltage gain은 이쪽이 크고 뭐 사실 훨씬 크다고 볼 수 있죠. input 임피던스는 이쪽이 훨씬 크고 아웃풋 임피던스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이거는 컬렉터에 연결되는 저항, 이거는 drain에 연결되는 저항 뭐 이라고 생각을 하면 뭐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뭐 주로 common emitter, emitter 그 다음에 common source에 해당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죠.